이봐요, 일어나요. 정신 좀 차려보라니까요. 다행이다. 저들처럼 변하지 않았네요.
이게 어떻게 된 거지?
설명할 시간이 없어요. 어서 도와주세요. 전 가서 몬타나를 깨워볼게요. 어서 움직이죠.
응?
잠깐! 도대체 이게...
이건 은혜입니다, 무명객 아가씨. 그리고 당신은 레인저 친구가 행복해지는 길을 방해했죠.
다가오지 말고 그대로 멈춰서요.
당연, 무력을 행사하는 건 제 목적이 아니에요. 제가 여기 온 건 정복이 아니라 증명 때문이죠.
뭘 증명하려는 건데요?
제 관점을 증명하고 사람들의 갈망에 순응할 생각입니다.
몬타나?
마치 세븐스, 뭘 하려는 거야?
설마 몬타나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된 거야? 네 뒤에 있는 그 녀석은 나쁜 놈이라고!
어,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어? 난 너도 진심으로 졸리나나 원숭이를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. 네, 네가 나나!
몬타나!
아, 이게 대체...
당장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요. 어서요!
마음대로 하시죠. 당신이 제 증명의 마지막 부분을 보완해준다면 좋겠네요.
진짜 단단히 미쳤네. 이쪽이에요. 뭘 그리 멍하게 있어요. 잠 덜 깼어요.
나나나.
무슨 꿍꿍이죠? 왜 길을 막는 거예요?
떠나고 싶다면 떠나셔도 돼요. 하지만 왜 제 관찰 샘플을 데려가시려는 거죠?
관찰 샘플이요?
네, 비범하게 개조된 몸은 일반인과는 달라서 물질적으로 퇴화가 이루어지지 않죠. 강철처럼 단단한 정신은 굳건해서 어떤 타락에도 꿈쩍 않고요. 그런 갤럭시 레인저를 제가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관찰할 가치가 있지 않겠어요?
당신이 두려움에 한시라도 빨리 지원 요청을 하려던 건 인간이 원숭이로 변해 마음을 잃게 되면 제게 조종된다고 여겼기 때문이겠죠. 그런데도 무슨 근거로 당신이 직접 저 레인저를 깨웠다고 생각하는 건가요?
아, 설마...
갤럭시 레인저 씨, 번거롭겠지만 이 아가씨에게 총을 겨눠주시죠.
이봐요!
하지만 살인은 위법행위잖아. 상대가 아름다운 소녀라면 더더욱 그렇지. 안 그래? 음, 설마 이제 내가 주인공이 된 건가? 고작 이 총 때문에? 멋진 총이긴 하지만 이걸로 누굴 죽인다고? 그럴 생각은 전혀 없는데. 둘 사이의 원한은 각자 해결하는 걸로 하고 난 먼저 가보는 게 어떨까?
부트힐 씨... 잠깐! 제가 이 모습을 보길 바랐던 거예요?
네, 당신도 눈치챘겠죠. 헛된 꿈에서 원숭이로 변한다 해도 현실에 있는 몸에는 생리적인 퇴화가 일어나지 않아요. 아울러 강인한 마음을 가진 그는 더 값진 표본이 되겠죠. 그의 마음은 파멸되기는커녕 지금 여기 서 있는 건 원숭이도 갤럭시 레인저도 아니에요. 몇 년 전 고향이 파괴되기 전 아무런 걱정 없이 초원에서 살던 과거의 부트힐이죠. 불완전한 퇴화라니 아주 흥미롭군요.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모습은 적어도 그가 첫 번째 도적에게 방아쇠를 당긴 날로부터 최소 십 년 전이랍니다. 정말 신비롭네요. 손에 쥔 총으로 좋은 꿈 극단이든 저든 단번에 끝낼 수 있을 텐데요. 하지만 방아쇠를 당기는 힘은 몸이 아닌 마음에서 우러납니다. 지금의 그는 총 쏘는 법을 모르는 어린아이에 불과해요. 자, 카우보이 씨, 이쪽으로 오시죠. 이제 당신의 마지막 과제를 완성해보자고요. 원시 박사 편에선 갤럭시 레인저와 인공적으로 탄생한 배신자라. 논문을 몇 편 더 써볼만 하겠어요.
꿈?
부트힐 씨, 가면 안 돼요!
목소리를 낮추시죠, 아가씨. 청강생의 소양을 갖추세요.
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?
네, 당신의 기억을 바탕으로 한 꿈이에요. 당신의 마지막 기억은 어디에 머물러 있죠? 방목을 하고 있나요? 아니면 장작을 패고 있나요?
전부 틀렸어. 뜨끈한 스튜를 먹는 중이지. 이상하네. 내가 왜 잠든 거지? 아직 할 일이 많으니 곧 닉이 날 발로 차서 깨울 거야.
<laughs> 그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낸 건 정말 오랜만이군요. 하긴 지금 이 순간의 당신에겐 컴퍼니가 저지른 일이 아주 먼 미래일 테죠.
하, 뭔 헛소리를 하는 거야? 진짜 이상한 꿈이군.
어쨌든 이제 현실로 돌아갈 시간입니다. 느낌이 어떠신가요? 꿈에서 깨면 괴로울 것 같나요?
괴로울 것 같냐고? 그럴 리가. 하지만 꿈속 사람인 당신이 내게 익숙한 그 땅을 볼 수 없다는 건 안타까워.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지.
젊은 나이에 그런 비유를 할 줄은 몰랐네요.
이상할 건 없어. 인간은 스스로 위로하는 법을 익혀야 하는 법이야. 생과 사를 직시하는 걸 포함해서 말이지. 아에라가 네파르셰르는 죽음은 가장 공평한 사랑이다 라는 속담이 있어. 죽음은 착한 사람의 고결한 성품을 지켜주지. 반대로 죽음은 교활한 악당의 모든 걸 깔끔하게 끝내버려.
그렇군요. 그 말인 즉슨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건가요? 그럼 제게 손을 뻗어보시죠. 아무래도 당신은 가장 공평한 사랑을 우주 구석구석에 뿌리고 싶어하는 것 같군요. 원시 박사의 이름으로 말이에요. 마지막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분의 철학을 완전히 깨닫게 해주죠. 그리고 한 행성은 머지않아 가엾게도 멸망할 겁니다.
좋아, 선생님. 근데 할 얘기가 하나 더 남았어. 빗나갈까 걱정했는데 널 잡았으니 더는 걱정할 필요도 없겠군.
뭐라고요? 어째서 분명 퇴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!
아, 그거 알아? 조금 전까지 내가 실수한 게 아닐까 마음을 졸였다고. 근데 이젠 됐어. 악당은 죽을 때가 되어야 비로소 왜라고 묻는 법이니까. 난 귀머거리가 아니야. 그렇게 큰 소리로 떠들어대면서 내가 선악을 구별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나?
역시 니게 말이 맞았군. 복수할 땐 핑계거리를 찾을 필요가 없어. 이 세계에 단 한 가지 배울 필요가 없는 게 있다면 그건 바로 악인에게 총을 쏘는 일이지.
어떻게 이럴 수가! 당신은 아직 어린애잖아요. 아무리 타고난 악인이라 해도 이런 일을 처음 저지를 땐 죄책감이 드는 법인데.
그래? 그렇다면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군.
살인을 일삼는 지명수배자든 총을 쏴본 적이 없는 어린 카우보이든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본능이 있지. 그건 바로 악에게 총을 쏘는 거다, 베이비! 내 공감각 비콘을 고쳐줬으니 비밀을 하나 더 알려주지, 깜찍이.
그날이 있는
이 총으로 네 몸에 사랑을 내주겠다는 말은 조작되지 않았어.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. 죽음은 가장 공평한 사랑이야. 특히 너처럼 갈수록 사악해지는 깜찍이에게 더더욱!
즉흥 공연! 합동 공연 시작!
덤벼보시지.
총을 장전하거나
제 무덤을 파거나!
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공평하게 겨루자.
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총을 장전하거나
제 무덤을 파거나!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꿈은 이루어진다고. 합동 공연 시작! 끝나지 않아.
덤벼보시지.
총을 장전하거나
제 무덤을 파거나!
합동 공연 시작!
공평하게 겨루자.
총을 장전하거나
제 무덤을 파거나!
즉흥 공연!
이건 역시 죽음의 장점이지. 네가 어떤 고충과 이념을 가졌든 그걸 듣느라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.
아, 제가 좀 늦었나요?
이미 끝난 일을 말하는 건가? 이제 시작될 일을 말하는 건가?
이제 시작될 일이요? 아, 참! 도와줄 사람을 찾고 부트힐 씨의 머리 상태도 한번 봐줘야 하는데.
머리 상태를 봐준다고? 무슨 혹 같은. 에? 공감각 비콘도 돌아온 건가? 혹 같은 이런 족발 베이비!
어? 저 녀석을 처치하자마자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건가요? 음, 어쩐지 조교 나나들이 일대일로 가르치더라니.
그럴 줄 알았어. 때로는 일이 너무 간단해서 그렇게 똑똑해야 할 필요가 없는 법이지. 가자, 무명계. 지원 요청은 됐어. 이게 총을 쏴서 해결될 문제라면 적발. 이 페나코니에서 나보다 잘 해낼 사람이 어디 있겠어.